Running up the payroll. Really buy my Gouda a lot, a lot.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
안녕하세요, 포크내사랑입니다. 5월달 들어서서 이제 저희 주기장 옆에 보면 전부 다 이제 논밭인데 본격적으로 이제 모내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마늘도 오늘도 다 수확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저희 이제 중고 굴삭기 이제 매매업에 뭐 성수기와 비수기를 나눈다면 보통 한 6월달에서 한 8월달까지는 이제 비수기로 들어가는데, 올해 경기가 별로 안 좋다 보니까 5월달부터 벌써 주춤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통 요런 장비 이제 신품 찍게 달고 이렇게 내놓으면 바로바로 판매가 되는데, 요즘 들어갖고 뭐 일명 간만 보시는 분들은 많은데 선뜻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줄었습니다. 성수기 때는 보통 보시면 뭐 유튜브든 뭐 광고 같은 걸 보시고 바로바로 그냥 안 보고도 구매를 하시는데, 지금은 꼭 비수기철만 되면 이렇게 한번 뭐 문의 전화 마시고, 아, 겨울철에 살 건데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좋은 장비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수기 때 사시는 게 좋은 장비를 선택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성수기 때는 먼저 좋은 놈부터 팔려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상태가 조금 떨어지는 것들이 같은 가격에 판매가 되지만, 비수기 때는 어느 매장에 가더라도 장비가 재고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좋은 놈을 내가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9월 달에 뭐 사용하신다 하실 것 같으면 미리 구매하셔갖고 운전 연습도 좀 하시고 그렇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장비를 산다 갖고 바로바로 운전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좋은 장비 하나 소개시켜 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꼭 비수기철만 되면 꼭 이게 금액을 엄청나게 다운시켜서 사기를 치는 놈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카페에도 제가 사기치는 놈 글을 공지를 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 카페도 내가 배너장한테 이놈 사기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꾸준하게 올립니다. 요즘 사기꾼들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 댓글을 남기면 싹 지웠다가 다음날 되면 딱 올렸다가 치고 빠지기를 엄청나게 잘합니다. 다들 조심하시고 꼭 검증받은 업체에서 장비를 구매하시고, 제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에 얼굴도 내놓고 제 매장 검색하면 지도상에 다 나옵니다. 그리고 뭐 사업자 등록증 뭐 다 보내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개인들 절대로 물건 싸게 안 줍니다. 제가 장사를 오래 해봐 알겠지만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같은 시세로 가격을 내지 절대로 이게 지금 2300만짜리인데 1300만원 이렇게 내지는 않습니다. 여담이지만 얼마 전에 이제 익산분하고 통화를 한번 했는데, 그분이 울진에 장비를 하나 내놓은 게 있었는데, 그게 현대 HX60MT 집게 달린 모델인데 2018년식 모델이었습니다. 그게 지금 시세가 2800, 2900에 나오는 모델인데 1800에 올려놨습니다. 저도 사기꾼이라고 전화통화 해봤는데 말을 자꾸 돌리더라고요. 근데 익산분이 울진까지 가서 장비를 보러 갔는데 그 사기꾼 놈이 전화를 꺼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낭패를 보고 가는 그런 제가 통화를 한 게 있어 갖고 이제 얘기를 드리는데, 시세 보다가 1, 200 싸면 모르겠지만 터무니없이 가격이 싸다고 하면 그거는 바로 사기꾼입니다. 저도 뭐 자동차 유튜브를 많이 보지만 요즘에는 매입 사기, 그 다음에 수출 사기, 계약금을 먼저 주고 난 다음에 왔을 때 장비가 마음에 안 든다, 가격을 좀 깎자, 난 그러면 그래 못 판다, 그러면 내가 계약금을 줬으니까 너는 계약 위반이다, 위약금을 물어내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기가 계약금을 주고 난 다음에 와서 차를 흠을 잡고 가격을 낮춘다는 거는, 그거는 사겠다는 계약금을 보낸 놈이 계약 위반이지, 파신다는 분은 계약 위반한 게 절대 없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명심하십시오. 요즘은 수출 사기, 매입 사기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런 것도 조심하시고, 중장비도 지금 그놈이 지금 광고 내는 게 제가 6년, 7년 전에 팔았던 장비 사진을 올려놓고 지금 가격을 엄청나게 또 다운시켜서 팔고 막 이런 게 많습니다. 제발 좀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사기치는 놈도 나쁜 놈이지만 그걸 덜컥 무는 사람이 저는 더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그런 어리숙한 데 속지 마시고 진짜 검증된 업체에 와셔갖고 수리 다 됐는 거 제값 주고 사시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사기꾼 얘기는 여기서 그만하고 장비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비는 제작사는 코벨코란 모델이고요. 모델명은 SK35라는 3.5톤급 장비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2018년 11월식이고요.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버켓 3종과 이제 MT 스마트 집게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 시간은 4200시간 정도 운행을 했고, 지금 광고 가격은 지금 2300에 나오고 있습니다. 집게도 지금 신품을 다 놓은 집게 상태입니다. 자, 요거 오시면 뭐 영업하시는 분 같으면 부가세가 좀 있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서 내고 가능하고, 자가용 쓰시는 분들은 부가세 때문에 금액 절충은 조금 어렵습니다. 제 부가세 부분을 제가 정리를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시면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이제 외관하고 또 시운전 영상 그래 보내드리고 영상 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올핀 유격 수리하고 부분적으로 도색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상이나 영상에서 보면 상당히 깨끗하다고 그래 느껴지실 거예요. 부분적으로 조금씩 이제 정품 도색이 거쳐져 갖고 좀 깨끗하게 해 놓은 상태입니다. 뭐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요거 MT 스마트 집게 신품 달았는데 제가 여기서 뭐 좀 옮기고 하다 보니까 기스가 좀 났는데 요거 사용감이 거의 없는 신품 집게라는 거, 그리고 좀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 버켓은 대중소 이렇게 세 개로 나갑니다. 요게 지금 본버켓이 원래 이렇게 저 쪽버켓처럼 아예 그 투수형을 이제 나라시판을 달아갖고 이렇게 개조를 해놨는데, 아무래도 본버켓을 쓰려면 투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중고 바가지 한 개 좋은 거 있었는데 요걸로 다시 교체를 해서 이렇게 상품화를 시켜 놨습니다. 요 바가지를 들 테니까, 그리고 자가용으로 쓰셔갖고 만약에 내 땅을 많이 팔 것 같으면 제가 이제 다시 투수형으로 이빨로 교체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미리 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관은 뭐 깨끗하게 지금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의자 상태, 그 다음에 바닥 상태 전부 다 깨끗합니다. 이분이 또 전차주분께서 여기에 또 코일 매트를 깔고 쓰셨기 때문에 고무 상태도 뭐 신품급처럼 아주 깔끔하게 지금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뭐 히터도 기본적으로 옵션 되어 있고, 이렇게 수납형 바구니도 이렇게 부착을 해놨고요. 자, 이렇게 부분적으로 도색을 해놓으니까 요 옆면하고 오므리 쪽은 이제 부분 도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는 한 80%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이제 패콘을 밟고 다니면 뜯김 현상은 좀 있지만 아직 트레이드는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이쪽에 이제 외판하고 오므리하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지금 도색이 거쳐졌고요. 그리고 이제 데칼도 신품으로 다시 부착을 해 드렸습니다. 붐대에 뭐 크랙 까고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깔끔하게 관리를 하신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진도 한번 열어 드릴게요. 자, 엔진을 보셔도 뭐 누유가 됐다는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로 관리를 잘 하신 그런 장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가지는 본버켓만 차고 한번 해볼게요.
자, idling 상태에서 부하 주고 있습니다. 전혀 부하 받는 게 없고요. 보조 범프로 차체도 잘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우측 스윙 흐르는 게 없고요. 좌측 스윙도 흐르는 게 없습니다. 자, RPM을 좀 올려 갖고 이 지금 복합 동작은 이제 연속 동작으로 얼마나 부드럽게 움직이냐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흙을 팔 때는 이렇게 동작 안 하거든요. 자, 나라시. 자, 집게는 요 발판 페달로 밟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되고, MT 스마트 집게는 제가 항상 이제 홍보를 많이 드리는데 각 그 업체별로 메이커별로 집게가 다 이제 분리가 돼 있다 보니까 가지고 와서 장착하는데 뭐 한 30분이면 다 장착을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제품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게 저는 MT 중공업 이제 스마트 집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미니 집게 같은 경우는 스마트 집게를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속주행, 고속주행, 저속, 고속, 예, 다 잘 되고 있고요. 핀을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 흔들려도 이제 버켓 쪽에 이제 흔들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건 뭐 태양굴삭기에서 기본적으로 수리를 해서 나가는 부분이니까 뭐 그렇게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겁니다. 저희는 뭐 핀 유격하고 누유는 기본 이제 정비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 굴삭기 같은 경우는 입고가 되면 이렇게 외관 이제 외판을 다 뜯어냅니다. 그래서 차의 누유가 어떻게 돼 있고 그런 걸 다 점검을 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누유 수리하고 그 다음에 핀 유격 수리하고 그 다음에 외관 수리하고 뭐 그런 쪽으로 나가는 거니까, 지금도 이제 누유가 좀 보여 갖고 이게 센터 조인트에서 새는 건지 컨트롤 새는 건지 아니면 호스에 새는 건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며칠간 이제 세차하고 세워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유되는 부분에서 이제 작동유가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걸 꼼꼼히 이제 체크해서 이렇게 저희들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도 나중에 보면 이제 집게가 달렸기 때문에 바로 판매가 될 그런 장비인데 아직 이제 뭐 정비가 하나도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관심 있으신 분은 먼저 선 예약을 하셔도 될 겁니다. 그거는 제가 다 정비를 해서 드릴 거니까. 참 이렇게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직거래를 해서 가지고 오면 핀 유격 수리하고 만약 누유가 된다면 다 본인이 다 책임져야 될 부분이니까 그런 거를 참고하시고 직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사기꾼 진짜 조심하시고요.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사기 당하면 진짜 뭐 데미지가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1, 200만 싸게 가지고 와서 또 1, 200만 원 수리비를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투자를 해서 판매를 하는 그런 업체에서 꼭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비 이제 외관하고 시운전하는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이 장비도 얼마 전에 뭐 청송분이 뭐 바로 뭐 구매하신다고 하셔갖고 바가지도 교체해 두려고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놓고 외관도 다 따듬어 놨는데 갑자기 연락을 두절시켜 버리네요. 그것도 사기 아닌가요? 아, 진짜 기분 별로 안 좋았습니다. 아니, 안 사시면 안 사신다고 얘기를 하면 되지 뭐 누가 잡아먹은 것도 아닌데 산다고 다 해갖고 계좌번호까지 다 보내드렸는데 나중에는 전화도 안 받으시고 문자도 씹어버리고 뭐 문자 카톡은 보시더라고요. 진짜 그런 행동은 좀 자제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뭐 장사 하루 이틀 하고 뭐 그만둘 그런 업체도 아닌데, 아니 본인이 사기 싫으면 안 산다고 얘기를 하시면 되지 왜 그런 식으로 해갖고, 아, 진짜 뭐 얘기하면 제 입만 아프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사기꾼 진짜 많습니다. 제가 밴드에 들어가 보면 제가 올려놓은 글도 있습니다. 그런 거 조심하시고 제발 좀 사기 당하고 꼭 전화 오지 마시고 미리미리 그런 것 좀 예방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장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궁금하신 거는 전화 주시고, 저도 항상 얘기하지만 뭐 저희 검증업체에서는 뭐 안 보고 구매하셔도 되지만 뭐 항상 그런 얘기예요. 제가 뭐 장비 1도 모르는데 가서 보면 뭐 알겠습니까 하고 그런 분들은 제가 더 꼼꼼히 해서 더 보내드립니다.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도 오셔갖고 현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기능동작, 그 다음에 누유되는 거 한 번 더 꼼꼼히 보시고, 저도 사람인지라 놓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육안 확인하시고 고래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레바를 모르시고 기능동작을 모르시면 저희 텃밭 있으니까 가서 땅도 한번 봐보시고 그렇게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니까 꼭 오셔갖고 하시기를 좀 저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뭐 사기꾼 때문에 말이 좀 길었는데 제발 좀 부탁드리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